네, 안녕하세요. 이 대표입니다. 오늘 제 옷차림이 좀 이제 너무 성의 없는 옷차림이긴 한데 용서를 좀 해주십시오. 지금 현재 회사 파티션 작업중이라서 저도 이제 지금 현재 노가다를 뛰고 있어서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. 노가다 뛰면 제 주 파트가 이제 병과가 이제 집 나르는 건 아니고 네트워크 공사, 이제 인터넷 라인이라든가 이제 그쪽 네트워크 쪽입니다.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, 그래도 옷차림이 좀 오늘 좀 성의 없이 보여도 용서를 해주십시오. 오늘 과제는 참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과제예요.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고, 어떻게 보면 이제 사장님들이 들으시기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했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뭐 간단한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. 간단한 게 좋은 건 아니에요. 무조건 편리한 게 좋은 건 아니고 적당한 어떤 과정에 대한 이해를 숙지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, 참 오늘 과제 드리는 게 어떤 회원사나 이제 저희의 어떤 편리성이, 뭐 저희는 뭐 업무는 똑같죠. 회원사의 어떤 편리함을 생각한다고 그러면 참 좋은 건데, 회원사의 성장을 고려한다고 그러면은 조금 이제 많이 고민이 되는 파트였었어요. 그래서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했는데, 이제 그 상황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현재 회원사분들이 이제 그 외환송금을 받으니까 은행에서 이제 그 인보이스를 이제 수취를 해야 되죠. 근데 그 업무량이 너무 많은 겁니다. 뭐 한 번에 입금이 들어올 때 뭐 7, 80개의 회원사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은 그게 일일이 전화하는 것도 어렵겠지만, 전화하는 것도 일이겠지만, 그걸 가지고 어떤 분은 뭐 5분 만에 인보이스가 날라오는 분 계시고, 3일 만에 오신 분도 계시고, 5일 만에 오신 분 계시고, 한 달이 되도록 안 오신 분들 계시고, 근데 그쪽에서는 현재 진행형이에요, 업무가. 근데 그게 이제 2주마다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점점 누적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업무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. 너무 너무 힘들어져서, 그래서 이제 기업은행 이제 그 외환 담당자랑 저희랑 이제 미팅을 한 서너 번을 했었습니다. 전화통화도 계속 했었고, 근데 계속 이제 살려달라 이겁니다. 결론은. 다 제발 좀 살려달라. 왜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그 거래건이 많다 하더라도 하루에 10건이 안 돼요. 일반적으로는요. 외화가 그렇게 아무리 기업은행이고 공단 안에 있다 하더라도. 그러다 보니까 하는데 저희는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. 살려달라. 그래서 뭘 살려줘? 그랬더니 인보이스를 테라노바에서 제공해주면 되지 않겠냐. 저희가 현재 회원사들한테 이제 그 인보이스가 PDF로 날아가게 이렇게 그 출력하게 돼 있죠. 저희는 현재 그 사이에 좀 개조를 했는데, 프로그램 수정을 했는데, 클릭 한 번만 하면 전 회원사들 인보이스가 다 PDF 한 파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걸 하나 받아서 기업은행 이제 외환 담당자한테 한 달 전부터 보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에 사장님들 요즘에 인보이스 제출 안 해도 되는 상황이 되실 겁니다. 안 그러신 분도 계실 거고요. 대신 이제 기업은행이 주거은행 기업인 아니신 분은 이거 해당 없어요.
그렇게 됐는데 제가 이제 고민하는 게 이제 뭐냐면은 원래 외환 수취라는 것은 인보이스를 제출하고 그걸 이제 환전을 하고 이렇게 이 과정을 거치는 게 원래 맞습니다. 이게 무역이에요. 무역. 정말 무역이 굉장히 스탠다드한 원칙이에요. 근데 이 과정을 저희가 이제 너무 이렇게 사장님들의 어떤 은행이라든가 실무자들이나 사장님들의 편익을 위해서 해버리면 저희는 솔직히 업무 가중은 솔직히 없습니다. 업무 가중은 없는데 이게 지금이야, 아, 내가 인보이스를 보내다가 안 보내니까 편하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는데 이게 이제 이제 거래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사장님들이 직접 하실 수도 있고 이제 직원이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한 1년 이상 지나면 우리가 원래 인보이스를 제출하는 거였나? 뭐 그런 것, 이 기억도 안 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그때 가서 원칙을 제시하게 될 때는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항상 이제 기본기, 기본기, 기본기를 따지는 겁니다. 속도는 좀 늦어져도 되지만 기본기를 항상 충실해야 되는데 기본기에서 좀 뭐랄까 좋게 말하면 유두리, 그 다음에 나쁘게 말하면 조금 우회적으로 좀 속성으로 그냥 대충대충. 그래서 일단은 이 파트너십도 중요하기 때문에 은행에서 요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정중하게 요청이 들어왔어요. 정말 정중하게 살려달라. 그 얘기를 또 은행 가서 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일단은 한 내년 한 이맘때 정도까지는 이렇게 할 텐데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게 원칙은 아니에요. 원칙은 무조건 회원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직접 하셔야 되는데 이게 나중에 좀 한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좀 은행도 좀 차분 일이 좀 한가해지고 그러면 이제 그때는 사장님들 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오늘 말씀드리는 건 저희가 일을 쉽게 하기 위함이 아니에요. 일을 쉽게 위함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런 제 염려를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나중에 한 1년 뒤에 이제 사장님들 인보이스 제출하셔야 되는데 이럴 때 놀라지 마시라고요. 그런 거 어려워서 어떻게 해요? 어려워서 어떻게 하긴요. 이미 잘 하셨는데. 그러니까 이게 무역에서는 굉장히 기본 절차니까 절차가 그래도 한 1년간은 좀 테라노바에서 좀 약식으로 좀 해준다라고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원래는 외화대금은 은행에다 인보이스를 보내고 개별적으로 수취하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참 어떤 부분은 어떤 과제를 낼 때는 굉장히 간단하게 과제를 내는데 오늘 같은 과제는 참 어려웠어요. 참. 한 달, 이 논의한 게 얼마나 됐지, 우리?
거의 한 달.
한 달? 한 달 넘지 않았나? 한 달 넘었지. 왜냐면 설 전에 이게 아니라 거의 뭐 12월 달부터 이 얘기가 나왔었으니까. 거의 한 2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제 어떤 염려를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고 <coughs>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금요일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 뭐 항상 해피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대표였습니다.